어서와 제이 회 죽산시장은 처음이지. 네, 응모권 네, 응모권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지금까지 공연 행사를 쭉 하고요. 우리가 죽산시장에서 응모 추첨을 했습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추첨을 해주신 분들이 어, 오늘 꼭 오후 네 시에 전화를 받아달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따가 응모권을 추첨하면서 상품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응모권 행사를 시작함에 앞서서 이광복 회장님의 인사말씀 먼저 조금 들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광복 회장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뵙습니다. 네, 아, 오늘 행사 즐겁게 보셨나요?
네.
아, 네. 오늘 행사 어떠셨는지랑 그리고 우리 죽산시장 구매자분들, 소비자분들, 오늘 행사에 참여하신 분들을 위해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상인회장 이강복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 행사를 너무 진짜 뜻깊게 봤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께 진짜 죽산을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어서와 죽산은 처음이지. 이게 이제 오늘 이 회고 삼, 사 회가 남아 있습니다.
네.
삼, 사 회도 많은 경품이 있고 그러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회장님께서는 이따가 제일 큰 일 등 상품 경품 하실 때 잠깐 다시 올라와 주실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언박싱을 잠깐, 아, 요거를 지금 응모권을 저희가 딱 이제 닫아놨어요. 요걸 저희 회장님께서 딱 이거를 오픈해 주시는 언박싱을 하시, 하실게요. 네, 잘 뜯어주시고요. 이렇게 저희가 아주 소중한 응모권을 꽁꽁 싸서 딱 왔습니다. 그래서 어제부터 오늘까지 응모권을 넣어주신 분들을 저희가 소중하게 이렇게 담아왔고요. 회장님께서 이렇게 딱 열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네, 회장님은 이따가 다시 한 번 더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우리 응모를 아주 많이 해주셨어요. 지금 봐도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가 먼저 이 상품이 뭔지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락앤락 오븐 글라스 세트 사 종이 이제 스무 분이 받아가실 거고요. 원형 전기 인덕션 열 분이 받아가실 거고, 극세사 이불퀸 두 분, 다이슨 공기청정기 한 분, 요렇게 해서 아주 상품이 꽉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응모 추천 방식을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는 전화로 지금 이 자리에서 딱 전화를 드릴 거라서 아까 제가 우리 공연 행사 할 때 오후 네 시에 꼭 전화 받아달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전화를 할 건데 세 번 전화를 할 겁니다. 근데 세 번 동안 미연결되면, 연결이 되지 않으면 기회는 다른 분한테 바로 넘어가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착오 없으시고 바로 전화 받으셔야 합니다.
자, 수령을 하실 때는 오늘 저녁 여섯 시까지 죽산시장 상인회로 오시면 되는데요. 신분증 꼭 지참하셔야 되고요. 오늘 여섯 시까지 못 오시는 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상인회 사무실로 신분증 지참하셔서 가지러 오시면 됩니다. 만약에 월요일까지도 상품을 받아가지 않으시면 상품은 저희 상인회 이름으로 좋은 곳에 기부가 될 예정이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락앤락 오븐 글라스 세트 사 종부터 저희가 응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응모는요, 저희 김순경 총무님께서 함께 도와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너무 고우신 분이 오셨어요. 이쪽으로 오실게요.
아이고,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오늘 행사 어떻게 보셨나요?
아, 오늘 그래도 죽산 시장을 위해서 고객님들이 많이 오셔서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앞으로도 쭉 이렇게 죽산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죽산 시장에 그래도 상인님들이 상인분들이 그래도 다 친절하게 해 주시니까 많이 많이 좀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오늘 이 행사를 기점으로 많은 분들이 죽산시장을 찾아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순경, 김순경 총무님께서는요, 락앤락 오븐 글라스 세트 스무 분에게 드리는 것과 그리고 원형 전기 인덕션 열 분에게 드리는 걸 같이 추첨을 해주실 거예요. 조금 오래 수고를 해주셔야겠네요.
네.
자, 그럼 제가 마이크를 드, 어, 마이크 한 손으로 드시고, 자, 우리 한 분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락앤락 오븐 글라스 세트 사 종을 받아가실 분을 뽑아보겠습니다.
음.
자, 어떤 분에게 행운이 돌아갈까요? 자, 제가 요거를 받으면은 핸드폰 번호 뒷자리만 불러드릴게요. 성함은 말씀 안 하고 핸드폰 번호 뒷자리 이구팔 하나였습니다. 자, 이구팔 하나님 또 뽑아주세요. 스무 분을 우리가 찾아야 돼요.
네.
네.
좋은 분을 찾아드려요. <laughs>
그렇죠. 네. 짠. 자, 뒷번호 오육구사님. 자, 전화 빨리빨리 받으셔야 합니다. 세 번 안 받으시면 다음 분으로 넘어가요.
응. 음.
자, 육이사삼 님 축하드리고요. 네. 일이팔 하나님 축하드리고요. 전화 지금 연결하고 있습니다. 옆에 관계자분들께서.
와.
와, 구칠오공 님 혹시 아는 분이신가요?
<laughs> 네.
어, 구칠오공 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아.
자, 그 다음에 팔칠육이 님 축하드립니다. 네. 어, 이분도 아는 분인가요?
와. 아, 네.
어, 오팔오육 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 아, 또 아는 분인가요?
어떡해. <laughs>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지인분들이 오늘 와주셨나봐요.
아.
공일육육 님 축하드립니다. 지금 몇 분 했죠?
자, 구사이구 님 축하드립니다. 여덟 분, 이게 아홉 분인가 봐요. 자, 이 열 번째는 이공일팔 님 축하드리고요. 자, 열한 번째 당첨자.
와!
어, 아는 분인가요? 어, 많은 분들.
앞, 앞집이에요. <laughs>
어머나, 우리 총무님의 앞집 구오이삼 님 축하드립니다. 오븐 글라스 받아가시겠네요. 자, 이번에 오이공일 님. 지금까지 몇 명이죠? 제가 헷갈려서. 오이공일 님 축하드립니다. 열두 분, 이제 열세 번째 육팔이공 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네 번째 락앤락 오븐 글라스 받아가실 분 열네 번째 당첨자 뽑고 있습니다. 자, 이일일구 님 축하드립니다. 열다섯 번째 당첨자 갈게요. 이이칠 하나님 축하드립니다. 다 지금 전화 연결이 잘 되고 있네요. 자, 열여섯 번째. 자, 앞으로 네 명 남았습니다. 이팔구이 님 축하드립니다. 자, 열일곱 번째 당첨자 볼게요. 어, 공공구삼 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분 남았습니다. 세 분 남았네요. 열여덟 번째 칠구육공 님 축하드립니다. 열여덟 번째 맞죠? 자, 이제 열아홉 번째와 스무 번째 두 분 남았습니다. 삼공사육 님 축하드리고요. 자, 마지막 락앤락 오븐 글라스 세트 사 종 받아가실 마지막 당첨자 이공팔공 님 축하드립니다. 어, 지금 전화 연결이 다 잘 되고 있나요?
아, 끝인가요?
네, 아니요. 우리 총무님께서는 원형 전기 인덕션 열 분을 또 뽑아주셔야 돼요.
네. 아, 네.
오늘 조금 제가 또 미인이셔가지고 어, 오래 모시고 싶어서 많은 역할을 드렸습니다.
네. 예. 아,
<laughs> 자, 다음 상품으로 넘어가기 전에 자, 요거 잠깐 두시고 우리 김순경 총무님께서는 이 죽산시장에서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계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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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laughs>
<laughs> 어려운 질문인가요?
네.
네, 혹시 그럼 시장, 어, 상점을 운영하지는 않으시나요?
우, 운영은 저기 회장님이 하시고요.
네. 네, 네.
저, 저는 저 뒤에서 보조, 어, 총무예요.
어, 보조하시고, 그러니까 시장에서, 시장에서 상점은 따로 운영은 안 하시고요.
예. 상, 상점도 하고, 네.
어, 상점을 어떤 걸 운영하세요?
전, 제 개인적으로요, 그릇이에요.
네네. 네네네. 어, 그릇 상점을 하세요.
네.
이름이 어떤가요? 무슨 이- 상호명이 어떻게 되나요?
아유, 상호명 <laughs> 부흥상회.
상 부흥상회?
부흥상회.
부흥상회.
네.
어, 그릇을 많이 담당을 하고 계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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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지금 오늘 이 행사를 좀 주최하는데 뭐 어떤 점에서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네. 어려운 점보다는 그래도 많이 이렇게 죽산을 위해서 홍보하고 있다는 거, 그게 너무 좋아요.
네. 음. 그렇죠.
그리고 또 안 오신 분들도 저기 좀 많이들 이렇게 왕래를 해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죽산이 앞으로는 많이 발전될 것 같아요.
음. 네.
이런 행사 때문에 예, 그래도 음, 이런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
어. 그쵸. 어.
어, 그런 홍보가 되니까 너무 좋고 저희 회장님께서 진짜 열성으로 해주셔요.
어. 네. 어, 네.
그래서 열성으로 해주시다 보니까 죽산이 전보다는 많이 발전이 되는 것 같아요.
어, 확실히 이런 행사를 좀 하면 할수록 좀 많이 알려지는 것 같고, 어, 요즘에 또 이제 시장을 찾아주시는 분들의 좀 이렇게 어린 분들도 좀 많이 오시지 않나요?
예. 아, 맞아요. 예. 음. 네. 젊으신 분들도 많아요.
그죠? 어, 맞아요.
많이 오시고 구경도 많이 오시고 그래도 저녁 되면은 그전에는 거리가 한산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들 다니셔요.
네. 음. 어, 많이 북적북적.
그래서 그게 참 고마운 거예요, 이제.
그렇죠.
예.
네. 음.
그게 이제 조금만 더 홍보하면 뭐 다른 데보다는 안성보다 뭐 일죽 백암보다는 죽산이 최고일 것 같아요.
아, 네.
예.
자, 우리 죽산시장이 최고의 시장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네. 어.
지금 혹시 전화 연결 안 된 당첨자 있나요? 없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어, 지금 몇 분 안 남은 것 같은데 바로 저희는 그러면 이어서 원형 전기 인덕션 열 분을 뽑아 볼게요. 근데 지금 아까 딱 한 장 맨 처음에 뽑아 놓으신 게 딱 있어서 제가 오픈을 안 했었는데 요거부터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형 전기 인덕션은 열 분이 받아가실 거고 그 첫 번째 당첨자 뒷번호 오공삼육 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아홉 분 더 뽑아주세요. 와, 자, 칠이삼오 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여덟 분 남았고요. 원형 전기 인덕션을 받아갈 분입니다. 팔일일이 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여섯 분 남았습니다. 자, 잠시만요. 이게 팔자죠? 이거 팔자죠?
예, 팔, 이,
어, 팔이공구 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다섯 명 남았나요? 여섯 명 남았습니다. 제가 숫자에 많이 약해서 제가 산수를 잘 못해요. 자, 칠칠삼오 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 마지막이 무슨 숫자일까요?
오자 같은데요.
오가 맞겠죠?
네.
네, <laughs> 저랑 이렇게 수수께끼를 하시네요. <laughs> 자, 오오공오 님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자, 다음 분 육삼오칠 님 축하드립니다. 몇 분 남았을까요? 네 분 남았습니다. 자, 전기, 원형 전기 인덕션 받아가실 네 분 중 네 번째 육육팔오 님, 오 맞죠? 축하드립니다. 자, 세 분.
칠팔삼이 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분 남았습니다. 칠구공 하나님 축하드리고요. 자, 원형 전기 인덕션 가져가실 마지막 한 분. 자, 어, 좋습니다.
맨 밑에서 한번 빼봐야지. <laughs> 네.
맨 밑에서. 아, 그러면은 <clears throat> 맨 밑에서. 어? 아, 열 분 다 찼어요. 그럼 이분은 조금 있다가 <laughs> 극세사 이불로 넘어가야겠네요.
오.
네. <laughs> 자, 극세사 이불로 넘어가고.
아, 이, 다 뽑았어요?
네, 열 분을 다 뽑았대요.
그러면 넣어요.
아니요. 늘까요? 어떡할까요?
아니, 다른 분 뽑으시면 그, 그거니까.
그렇죠. 그럼 총무님의 선택으로.
응.
네, 어차피 누군지 확인을 안 했습니다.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총무님 마지막으로 어, 우리 죽산시장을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하시고 내려가실게요.
네. 네. 네, 죽산을 이용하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저기 앞으로도 많이 많이 죽산을 이용하시고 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가, 가격도 저렴하게 친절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에 진짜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런 행사 때문에 그래도 많이들 왕래를 해주시고 해서, 하셔서 너무 감사해요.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 락앤락 오븐 글라스 세트 사 종은 스무 분 모두 전화 연결이 되셨고요. 전화를 받으신 분들은 오늘 여, 저녁 여섯 시까지 상인회 사무실로 상품을 받으러 오셔야 합니다. 오늘 저녁 여섯 시 또는 다음 주 월요일, 내일 모레죠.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그 시간 내에 신분증을 지참하셔서 상인회 사무실로 찾아오셔야 합니다. 원형 전기 인덕션 열 분도 마찬가지고요. 만약에 월요일까지 찾으러 오시지 않으면 저희 상인회 이름으로 좋은 곳에 기부될 예정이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전기 인덕션 열 분도 다 전화 연결이 됐나요? 한 분이 지금 안 받으셨어요? 아, 락앤락 한 분 안 받으셨고 인덕션 한 분 안 받으셨나요? 그러면은 저희가 일단은 추첨을 하고 후에 안 받으신 분들 해서 미연결자만 다시 추첨을 하는 식으로 좀 진행을 할게요. 저 일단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극세사 이불 퀸 사이즈 두 분의 응모를 도와주실 김광수 감사님을 저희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김광수 감사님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응모를 해볼 상품은 극세사 이불 퀸 사이즈 두 분을 추첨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김광수 감사님, 네, 우리 고객분들에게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마이크. <laughs> 네, 마이크. 네.
오늘 저 이렇게 제이의 죽산은 처음이지, 아, 죽산시장은 처음이지 이 행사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광수 감사님께서는요, 극세사 이불 퀸 사이즈 받아가실 두 분을 응모를 딱 뽑아주실 거예요.
네네. 예, 예.
자, 그러면 지금 뽑아보실까요? 네. 아주 기를, 네, 기를 딱딱 모아서.
뽑겠습니다.
네, 자, 극세사 이불 받아가실 첫 번째 분 칠구사육 님 축하드립니다. 자, 한 분만 더 뽑아주실게요. 자, 극세사 이불 퀸. 어, 이게 번호가 앞에 공일공이 있는 거겠죠? 네, 팔일육사 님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김광수 감사님, 이 죽산시장의 자랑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죽산시장은 지금 뭐 옛날엔 정말 자랑거리가 많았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저 많이 저 도태해져가는 이런 시장이 됐는데요. 이런 저 지금 행사를 통해 가지고 에, 전번 일 회 때부터 저 오늘 이 회째인데요. 이번에 보니까 이 시장이 활성화가 돼가는 것 같고 살아가는 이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뿌듯하고 좋습니다.
어. 네. 아우, 네.
그래가지고 옛날에 그 죽산시장이 재탄생되고 부활되는 이런 모습이 정말 좋습니다.
아우, 네.
또 여러 또 우리 저 고객님들이 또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이래가지고 앞으로 죽산시장이 더욱 더 발전되리라 믿습니다.
네. 아우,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수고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자, 우리 그러면은 다음 일 등을 뽑아볼 시간이죠. 우선 이광복 회장님 다시 한 번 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광복 회장님께서 우선 다이슨 공기청정기 받아가실 한 분을 응모를 하실 거고요. 추첨을 하실 거고요. 그 후에 아까 전화 연결이 되지 않으신 분들 거를 또 미추첨, 미연결자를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극세사 이불은 다 연결이 됐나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네, 회장님 <laughs> 오늘 수고가 많으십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다이슨 공기청정기를 받아가실 이제 일 등, 일 등 상품을 받아가시는 분을 딱 우리 회장님의 기를 딱 모아가지고 아주 신중하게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뽑아주세요. <laughs> 어, 기를 모아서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떤 분이 뽑힐지. 네, 어, 지금 열심히 이렇게 많이 움직이고 계시거든요, 손을. 자, 어떤 분일까요? 네, 뽑았습니다. 자, 오, 육육일칠 님 축하드립니다. 꼭 세 번 안에 전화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거 받아주시고요. 요거 받아주시고요. 네, 요거 받아주시고요. 네. 자, 그러면은 지금 미연결자가 지금 어떻게 됐나요?
자, 락앤락 두 분과 인덕션 네 분이 전화 안 받았어요. 그러면 우리 회장님께서 여섯 분을 뽑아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러분들 락앤락 당첨자 두 분이 전화 연결이 안 됐고요. 인덕션 당첨자 네 분이 전화 연결이 안 돼서 지금 미연결자 여섯 분을 우리 회장님께서 다시 뽑아주시겠습니다. 우선 락앤락 오븐 글라스 세트 사 종 받아가실 두 분 뽑아주세요. 한 분씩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삼일육사 님 축하드립니다. 락앤락 세트 한 분이고요. 또 한 분 뽑아주실게요. 자, 아주 행운이 넘치는 분들이겠네요. 네, 구칠사육 님. 자, 락앤락 세트 받아가실 분입니다. 또 전화 연결해 볼 거고요. 자, 축하드리고요. 이번에는 원형 전기 인덕션 받아가실 네 분 다시 뽑아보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칠공육사 님 축하드립니다. 자, 세 분 남았습니다. 자, 어떤 분이 행운을 받아가실까요? 이이오삼 님 축하드립니다. 두 분 남았습니다. 원형 전기 인덕션 받아가실 두 분 더 추첨해 주세요. 네, 자, 이번에는 팔삼일칠 님 맞, 아니, 잠시만요. 네, 팔삼일칠이 맞는 것 같습니다. 팔삼일칠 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한 분. 자, 원형 전기 인덕션 마지막 한 분 육일오오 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혹시 극세사 이불이랑 다이슨은 다 연결이 됐나요? 오, 큰 거는 다 받아가셨네요. 네, 아, 그래서 일단은 우리 회장님 아직 남았어요. 자, 다이슨 공기청정기 전화 연결을 해볼게요. 전화 연결해서 네, 수, 소감을 저희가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전화를 거나요? 아, 네. 이거를 저한테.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죽산시장 상인회에서 지금 하고 있는 죽산시장은 처음이지 행사에서 예, 응모를 해주셔서 김용혜, 이, 김용래님이시죠?
예. 네네.
네, 다이슨 공기청정기 일 등에 당첨되셨어요.
어우.
어, <laughs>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지금 우리 용래님의 목소리가 카메라를 통해서 이, 이 유튜브로 생중계되고 있거든요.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되게 기뻐요. <laughs> <laughs> 엄청 좋아요. <laughs>
네, 되게 기쁘고 엄청 좋으시고. 자, 그러면 우리 회장, 우리 상인회 회장님께서 옆에 계시거든요.
네.
네, 우리 상인회 회장님께서 우리 일 등 김용래 분에게 한 말씀 해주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 앞으로도 평소에도 저희 시장 많이 좀 이용해 주세요.
예. 아, 네네.
아, 네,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다시 관계자분에게 전화를 다시 전달해 드릴게요. 끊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당첨자 그러면은 다른 분들은 연결 다 된 건가요? 락앤락 한 분 더, 그리고 인덕션 둘. 어, 이렇게 전화를 안 받으실까요? 세 분을 더 추첨을 해주실게요. 좀 피곤한 거 아니시죠, 회장님?
아닙니다.
<laughs> 자, 자, 락앤락 오븐 글라스 세트 사 종 한 분. 이팔일팔 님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에 인덕션 두 분 추첨하겠습니다. 공육오팔 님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한 분. 자, 인덕션 받아가실 일육삼칠 님 축하드립니다. 아, 칠육삼칠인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분을 먼저 뽑아봤고요. 어, 그동안 우리 회장님 그러면 이 행사를 마무리하면서 어, 끝으로 뭐 이제 연말이 좀 다가오잖아요. 어, 올해 좀 마지막 계획이라던가 어, 우리 죽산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할지 그리고 내년에는 좀 이런 걸로 찾아뵈려고 합니다. 이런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상인에서 이 행사를 하기 위해서 많이들 노력을 하셨습니다.
네.
에, 앞으로도 우리 총무님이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 죽산 상인들은 더 친절하고 더 좋은 제품으로 이렇게 상인들한테 다가가는 모습을 앞으로 보여주고 내년도에는 좀 더 좋은 사업을 저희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주위에서도 많이 도와주셔야 죽산시장이 발전되는 거지 저희 상인들만 갖고는 발전이 안 됩니다.
네.
그 죽산시장이 아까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이 지역에서는 제일 컸던 시장이에요.
네.
근데 지금은 좀 많이 축소돼 갖고 저한테 앞으로도 더 큰 시장으로 거듭나기를 노력하겠습니다.
아우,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요거 가지고 내려가실게요. 자, 지금 연결 다 됐나요? 어, 너무 다행입니다. 만약에 연결이 안 됐으면 이제 제가 엠씨 권한으로 이제부터 <laughs> 제가 한번 응모를 해볼 생각이었는데 다 우리 회장님이 딱 뽑아주신 분들이 당첨이 돼서 전화 연결이 되셨습니다. 오늘 전화 연결되신 분들은요, 절대로 잊지 마시고 오늘 오후 여섯 시까지 또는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그 시간 내에 신분증 지참하셔서 상인회로 가셔서 물건을 꼭 상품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안 받아가시면 저희 상인회 이름으로 좋은 곳에 기부할 예정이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제이 회 어서와 죽산시장은 처음이지 응모권 행사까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죽산시장은요, 여러분들에게 항상 좋은 물건을 아주 신선한 상품을 좋은 가격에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같이 진행되는 이러한 행사를 통해서 우리 젊은 분들께서도 시장에 놀러 오시듯이 편안하게 오실 수 있도록 그런 만남의 장을 마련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좋은 볼거리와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아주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죽산시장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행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자 최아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죽산시장으로 놀러 오세요.